도아야, 엄마가 다시 이렇게 길게 잡아줄게. 자, 자, 잡아보세요. 잡아보세요. 그렇지, 끝에 잡는 거야, 끝에. 이렇게 끝에를. 끝에를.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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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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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를 잡는 거야. 이제 가 먹어봐. 그렇지. 아이고, 맛있어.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그거 아닌데? 그거 손가락인데? 손가락이야, 손가락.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니에요. 떡뻥 드세요. 손가락 드시지 마시고. 떡뻥 드세요. 어떻게 먹어야 돼, 너? 응, 응, 그거 아닌데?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더해. 떨어졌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집을 거야? 이거 어떻게 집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근데 거기로 입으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그렇지. 어디로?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네. 아, 그 잘했네. 근데 도아 손가락인 거 아니, 그거? <laughs> 저것은 언제 다 먹을 수 있을 것인가? 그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그거 아닌데. 아예 아닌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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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다 먹었나? 아니지롱. 여기 있지롱. <laughs> 줘봐. 자, 이건 조금 해서 먹기 힘들지? 엄마가 줄게. 아. 응, 너 먹으면서 응가했지? <laughs> 손도 씻고 응가도 치우러 가자. 크크크크.